AS 현대 무브즈 비욘드 퓨어 유틸리티 인투 라이프스타일 비어클스 더 포터 E 플랫폼 이즈 비잉 레이마즌드 AS A 캠퍼 모터홈 데트 블랜즈 커머셜 터치니스 위드 컴포터블 리빙 피쳐스 리슨트 레빌즈 쇼 데트 스뉴 이터레이션 이즈 나뉘얼리 에이 트럭 위드 에이 박스 잇 이즈 비잉 디자인드 AS A 풀리 인티그레이티드 RV 콤바이닝 에이 포트리스틱 익스테리어 위드 클레버 인테리어 모듈라리티 What was once a workhorse commercial vehicle is now shifting toward serving adventures, digital nomads, and small families seeking mobility with comfort. On the exterior, the 2026 version adopts a bold, aerodynamic front-end, slicker lines, and LED lighting that p r o j e c t a more modern, refined image. The oh, truck-like silhouette is s o f t e n d by curves and a more cohesive cabin-to-body integration. 기빙 인모 어 프레젠스 된 패스트 포터 모델즈, 인썸 마켓츠, 현대 이즈 입븐 푸싱한 일렉트릭 베리언트, 리무빙더 트레디셔널 그릴 앤드 인코퍼 에리팅 클로즈드 오프 에어로 다이나믹 패널즈 투 인프로브 EV 이피션시, 도우풀 일렉트릭 스펙스 알나데컴펌드 얼리 리포츠 서제스트 A, 레인지스터블 포 라이트 듀티 유지인 어번 워세미 루럴루츠, 페어드 위드 페스트 차징 케이퍼빌리티 투 스테이 컴페티티브 인더 라이트 커머셜 EV 스페이스, Under the skin, the latest Porter e-camper is expected to leverage the Porter e-H100 base architecture with announcements for road suspension and durability, especially to support the extra weight of living amenities. 현대 S-published literature on the Porter II electric highlights that the advanced driver assistance systems, ADAS, and safety features may be adopted depending on trim and region. 디지 시스템즈 일비 크리티컬 웬 딜링 위드 에이 캠퍼 스 하이어 센터 오브 그라비티 에이딩 인스테빌리티 레인 키버 시스트 엔드 컬리전 어보 이던스 펑션스 인사이드 더 캠퍼 버전 더 컨셉 바로우스 프로만 얼리어 현대 R V 스터디 콜드 포레스트 위치 워즈 베이스드 온 포터이 배 디자인 인클루디드 에이 폴드 이블 가우치 컨버티블 시트 어레인지먼츠 에이 키친 위드 싱크 마이크로웨이브 리프리저레이터 엔드 옵셔널 샤워 엔드 레스트룸 이델 소헤데이의 히든 익스텐션 애터리어 콜드에이 스마트 룸뎁 익스텐디드 어바웃 팔백 밀리미투 크리에이티 허스트라 플로어 스페이스 원스 파크드 이펙티블리 엘라징 더 리빙 에어리어 더뉴 이천이십육 터 캠퍼 이즈 익스pekt드 투 엘레베이트 뎁 컨셉이드 리파인드 메테리얼즈 베터 인슐레이션 스마트 레이아웃 드 모어 심리스트레지션스 비트윈 드라이브 엔드 리빙 스페이시스 슬리핑 앤드 리빙 어레인지먼츠알 무빙 투어드 멀티프루포스 콩피베레이션스 어버브 더 드라이버 에스케빈 에이번크 베드 메이 디플로이 더 리어 모듈 메이 잉클루드 슬라이딩 워어 팝 아웃 섹션즈 투 오퍼 엑스트라 룸앤 스테이셔너리 HVAC, 워터 앤드 웨이스트 시스템즈, 배터리 매니지먼트, 앤드 인테리어 클라이메트 컨트롤 알 라이클리 투비 인티그레이티드 비아에 센트럴 컨트롤 인터페이스 Potentially synchronized with smartphone apps so users can monitor temperature, water levels, energy use, and ambient lighting remotely. The Camper's external features may include annings, solar panels, exterior utility ports, and external storage for camping gear. The new design also takes into account payload, balance, and structural reinforcement. 더 샤시 메이 비스트링 샌드 어 라운드 캐빈 리빙 인터페이 스즈2 어보이드 플렉스 앤드 바이브레이션 앤드 서스펜션 튜드2 밸런스 라이드 컴포트 앤드 로드 핸들링 서멀 인슐레이션 벤틸레이션 앤드 노이즈 덤핑 아이 스페셜리 임포턴트웬 컨버팅 에이 유틸리티 샤시 인투 에이 리버블 스페이스 에어러디나 믹스 윌 얼소비 에이 포커스 에이스더 에디드 하이트 앤드 바디 볼륨 오브 한 R V 이 알레츄얼 옥스타클 스투 이피션 시 스더 슬리크 스타일링 앤더 어텐션 투 드래그 커피션스.